So would you say, come away,
성경 봉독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나누고 믿는 자의 권세로 우리가 선포해서 네, 이 나라와 이 민족, 네, 또 이제 총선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달라고 우리가 예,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의 권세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저는 설교 시에 이 예화를 들기를 즐겨합니다. 이게 이제 거지와 왕자 이야기, 여러분이 어렸을 때 동화책에서 많이 읽으셨죠? 그래서 왕자가 이제 바깥 세상을 살피러 나왔다가 길거리에서 구걸하는 거지를 만났어요. 아주 쨍쨍 쬐는 더운 날에 길거리에 쪼그리고 앉아서 때 묻은 옷 또 깡통을 들고 찢어진 운동화를 신고 그렇게 이제 구걸하고 있는 그 거지를 불쌍히 여겨서 그 왕자가 왕궁으로 데려갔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하나님은 왕이시죠? 왕이시고 예수님은 왕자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어, 거지는 바로 나예요. 이 불쌍한 우리 인생을 구원하시려고 왕자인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께로 데리고 갔죠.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구원을 얻은 거는 첫째로 신분이 변화됐습니다. 이게 왕궁의 입양이 됐으니까 아, 거지의 옷과 깡통이나 숟가락 이런 거를 버려야 되죠. 세상 습관, 세상 방식 이런 것을 우리가 다 버려야 됩니다. 네. 그, 그리고 이제 깨끗이 씻고 왕복을 입어야 되는데 깨끗이 씻는 것은 뭐예요? 세례로, 세례로 우리를 깨끗이 씻었습니다. 그리고 어, 왕복을 입었으면은 거기 걸맞는 행동을 해야죠. 어, 그것이 하늘나라 법을 따라서 우리는 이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로는 이제 선택이 있습니다. 선택은 자유의지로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거지로 계속 살 것이냐, 아니면 왕자로 살 것이냐. 왕자로 살려고 하면 왕궁의 법도를 다 배워야 되고 그대로 행해, 행해야 되니까 그냥 뛰쳐나오는 그런 사람도 있죠. 요즘에 이제 노숙인들이 많이 있는데 그들이 이게 집이 있어도 자꾸 거리로 나오고 그런데요. 그, 그러니까 잘못된 자유를 누리려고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선택을 우리가 이제 다 해서 우리는 이곳에 다 모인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래서 믿는 자의 권세는 어, 첫째로 신분이 변화됐어요. 신분이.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네, 우리 모두 새 것이 된 줄 믿습니다.
아멘.
또 오늘 이제 본문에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권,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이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왕위를 물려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땅에서는 비록 여러 가지 어려움과 병과 모든 것을 이렇게 시달리고 산다 할지라도 우리가 저 천국에 가면 그 하나님 그, 그 옆에 예수님이 계시고 우리도 거기서 이제 같이 살게 되니까 얼마나 우리가 신분이 상승되는 거예요. 그죠? 굉장히 신분이 상승됐어요. 거지에서 왕자가 됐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에 보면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그러셨습니다. 여러분도 생명과 사망 중에 우리가 생명의 길로 나오셨고 또 복과 저주 중에서 우리가 복을 선택했어요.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어, 이십 절에 신명기 삼십 장 이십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는 사랑함으로 어, 우리 하나님 곁으로 더 가까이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우리가 한 발 한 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뭐 완전히 변화되고 완전히 변화돼서 어, 예수님의 인격으로 지금 사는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을 하나하나 고쳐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이렇게 이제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이제 영생을, 영생을 우리가 천국에서 다 누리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 그리고 이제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마음으로 믿었죠. 또 입으로 시인했죠. 예수님을 내 구주로 시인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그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권세를 주셨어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네, 한 사람의 범죄, 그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이제 왕노릇 하던 이제 그 우리들이 이제 예수님의 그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았어요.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하셨어요. 그러니까 믿는 자에게 이렇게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그걸 믿어야 돼요. 네, 우리에게 권세가 있어요. 하나님의 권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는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각 지체의 부분이에요. 그래서 손이 발더러 너는 소용없다 이렇게 말할 수 없고, 또 눈이 입더러 너는 소용없다 이렇게 말할 수 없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가 다 되었으므로 서로 다 존중하고, 네, 우리가 연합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하셨습니다. 그, 그리고 야고보 사 장 칠 절에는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네 번째로 믿는 자의 권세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의 권세 아래서 행사해야 됩니다. 네, 믿는 자의 권세는 뭐 우리가 이제 믿었으니까 뭐 권세가 있다 이게 아니고 말씀의 그 법, 법의 권세 아래서 우리가 법, 권세를 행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니라 말씀하셨고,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에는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할 권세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고 이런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아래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보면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예, 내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본래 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는 아담에게 주어진 것이었죠. 그런데 아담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사단에게 넘어갔어요. 그랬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우리에게 다시 그게 권세가 회복되었습니다. 우리 항상 그것을 기억하고 우리 예수님의 그 은혜를 항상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이게 조금 더 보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또 이십팔 절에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아멘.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네, 이와 같이 우리에게 처음에 태초의 권세를 주셨었는데 이건 이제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이것을 마귀에게 넘겨줬다 그랬어요.
아멘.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근데 이제 그것을 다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저 천국에 가서 이제 영원히 사는 이 복을 누리게 됐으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아는 말씀이지만 이 시간에 더 깊이 가슴 깊이 새기고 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 이제 아담이 왜 사단에게 그것을 넘겨줬냐, 이것이 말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육 절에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이게 사단이 이제 예수님 금식한 후에 이렇게 유혹할 때 이렇게 자기도 어 이거를 받은 거다. 그러면서 어 예수님을 유혹했습니다. 골로새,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 보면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네, 우리는 다 옮기는 자들입니다. 네, 예, 말씀은 여기에서 마치고 오늘은 기도를 좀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합심기도 항상 제가 느끼는 것은 이 기도회잖아요. 그죠? 기도회에 나왔는데 기도가 좀 항상 부족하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 합심기도 하는데, 아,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이제 그 권세를 사용해서 어, 예수 이름으로 이 시간에는 다 이게 이제 선포하는 기도를 여러분이 하겠습니다. 그래서 차격, 차별금지법 통과되지 못하게, 그 다음에 민노총 전교도 해체될 수 있도록, 또 곳곳에 숨어있는 간첩들이 힘을 잃고 그 가운데 드러나서 어, 그 처단될 수 있도록, 또 민생과 국민경제가 회복되도록, 그, 그 마약을 퇴치시켜 주시고 또 코로나도 완전히 박멸 에, 될지어다 이렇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지진과 화재 이런 것도 모두 그 배후에 악한 영이 있습니다. 그 악한 영이 떠나갈 수 있도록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예, 선포하면서 기도하시고 또 의료 대, 의료 대, 대란 이것이 속히 종결되어서 사람들의 그 생명이 잘 지켜질 수 있도록 우리가 또 기도해야 되겠고 또 저출산의 영은 떠나가고 하나님께서 그 창세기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 땅에 충만하고 이 땅을 정복하라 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이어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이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는 것입니다. 그 저출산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기도하시고 지금 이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고 이북의 핵 위협에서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그 다음에 자유복음 통일하여서 선교 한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 하마스 이스라엘 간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그 전쟁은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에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는데 예, 시간이 뭐 많이 지나갔지만 어, 여러분이 음, 통성기도, 기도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십 분 동안 여러분 쉬지 말고 방언으로 기도하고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맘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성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이제 사월 십일로 아버지 하나님 다가왔습니다. 한 달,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우리 하나님 그 많은 우리가 이제 힘껏 기도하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저희들 북한과 아버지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주께서 우리 자유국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우리 북한과 이백 선 이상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몸을 드리고 또한 이렇게 아버지 물질을 드려서 주님을 섬기는 이 백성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땅에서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재물로 선한 일에 아버지 쓰임받고 또한 더 이제 하늘나라를, 하늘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아버지 많이 하나님 앞에 올려 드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아버지 재물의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건강의 복, 재물의 복, 자손의 복 하나님께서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넓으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오늘 이곳에 모여서 아버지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 올리고 아버지 기도로서 뜨겁게 부르짖은 이 백성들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나의 주님 어서 속히 오셔서 이 영광의 주님.